1999년 처음 발의된 스토킹 처벌법이 22년 만에 제정돼 오는 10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처벌 규정이 이전보다 강화되긴 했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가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혜롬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동안 스토킹은 경범죄로 적용돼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내는 데 그쳤습니다. 국회에서 스토킹 처벌법이 22년 만에 처리되면서 이제는 최대 징역 5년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정된 법에 따라 스토킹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이를 바로 제지하고 범죄 발생 우려가 있을 경우 접근 금지 조치도 내릴 수 있습니다. 스토킹을 범죄로 인정하고 처벌 조항이 마련된 겁니다. 하지만 피해자를 보호하는 데는 여전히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가정폭력이나 데이트폭력의 상당수가 단순한 싸움 등으로 무마됐던 것처럼 스토킹 역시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분이 원만하게 잘 하시고 안전하게 귀가해라 라고 그렇게 현장을 떠나고 이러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었었거든요. 가해자를 처벌하는 게 신중할 수는 있어도 피해자를 보호하는 거는 더 너르게 확보되어야.
스토킹 처벌법의 보완 과제를 담은 국회 입법조사처의 최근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는 피해자가 직접 보호명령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보다 실효성 있는 제도 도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가해자 처벌도 그렇고 피해자와 가해자를 분리하는 단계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몇 가지 한 3단계 정도를 거치기 때문에 약간 피해자의 보호에 대한 공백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다. 피해자 보호를 이제 직접적으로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도가 중간에 마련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
피해자들은 스토킹을 당한 후 이직이나 이사, SNS 계정 삭제 등으로 신상 노출을 피하려고 노력하지만 개인정보 보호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 점도 문제입니다. 전문가들이 특히 우려하는 건 피해자가 원하지 않으면 죄를 묻지 않는 반의사 불벌죄 조항입니다.
이미 피해자의 그 주소지라든지 피해자의 가족의 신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미 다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는 뭐 가족이나 이런 것을 우려해가지고 원치 않는데도 그 처벌 불원 의사를 표시할 수가 있어요. 처벌을 면하자마자 또 다시 스토킹을 시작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반의사 불벌죄 조항 같은 거는 필히 삭제를 고려해 봐야 되는 부분이라.
느슨한 법 보호망 속에 지난해 가정폭력 상담소와 1366 센터 등에 접수된 스토킹 상담 건수는 2,000건이 넘습니다. 티비에스 지혜롬입니다.